예, 안녕하세요 너희님들, 나입니다. 지금 여기는 무창포 리더스호에 왔습니다. 사실은 어제 한치 낚시를 가려고 했었는데 장마가 와서 한치 낚시를 좀 못 가고, 지금 백조기가 좀 나온다고 해서, 백조기 아시죠? 화이트 굴비라고 좀 호불호가 좀 많이 갈리는데, 저는 어머님도 좋아하셔서 좀 잡아가지고 어머니 좀 드리려고 좀 왔습니다. 아직 백조기가 지금 많이 나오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제 이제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얼마나 나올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가서 백조기 잡는 방법이랑 뭐 하는 방법 등을 좀 알려드리면서 좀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잘 나올 때 다시 한번 와서 그때는 이제 마리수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나요.
나연님 구독,
구독,
구독, 구독,
구독,
구독, 좋아요, 나여, 나여, 나여.
예, 나입니다. 지금 포인트에 도착을 좀 했습니다. 자, 오늘 사용할 장비에 대해서 잠시 좀 얘기를 하면요. <clears throat> 보통 백조기 낚시 같은 경우는 라이트 지깅대를 많이 쓰는데, 라이트 지깅대보다 저는 이제 갑오징어대를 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쭈꾸미 대보다는 갑오징어대, 문어대는 조금 빡대여서 조금 아닌 것 같고요. 저는 그래서 NH코리아의 스케이드 T0 165를 좀 사용을 할 것이고요. 릴 같은 경우는 도요 라이거 30, 그리고 채비 같은 경우는 백조기 채비라고 인터넷에 검색을 하면은 좀 나옵니다. 채비 같은 경우는 적어도 밑걸림까지 예상을 해보면 적어도 한 6, 7개 정도는 좀 가져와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봉돌 같은 경우는 한 25부터 한 35까지 정도는 챙기면 되고요. 그 다음에 지렁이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걸 갖다가 이제 가위로 이쪽 부분하고 이쪽 부분하고 이제 디귿자 형식으로 자르게 되면은 이것만 딱 펼치면 안에 지렁이가 있죠. 가위로 이렇게 잘라 가지고 사용하면은 좀 더 이제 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백조기 낚시에서 제일 필요한 것은 일단은 고기를 잡을 때 쓰는 가위, 한치 잡을 때 쓰는 가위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포세 가위를 좀 가져가야 하는데 집에 보니까 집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롱 노즈, 그러니까 백조기를 잡을 때 이걸 잡고 그 다음에 바늘을 뺄 때 이걸로 잡아가지고 빼면 됩니다. 한 번씩 백조기가 바늘을 꿀꺽 삼키거든요. 그럴 때는 꼭 이게 필요합니다. 그리고 얼음도 필요하고요. 그러니까 아이스박스에다가 아이스박스 보시면은 이렇게 비닐 봉투를 놓고 얼음을 좀 가져갑니다. 그리고 배에 기본적으로 그 소금이랑 있거든요. 소금이랑 있으니까 백조기를 어느 정도 이제 잡으면은 비닐 털기라고 배가 이제 이동할 때 제가 영상에도 이제 보여드릴 건데요. 비닐 털기를 한 이후에 그 다음에 이제 아이스박스에 넣으면서 이제 소금을 좀 뿌려 가지고 하면 됩니다. 백조기 낚시 같은 경우는 가족끼리 와서도 할 수 있는 좀 생활 낚시입니다. 생활 낚시. 같이 와가지고 충분히 즐길 수 있는 낚시인데, 지금 아직 시즌 초반이고 장마 때문에 오늘 좀 많이 안 나올 것 같은데, 그래도 대충 이 정도로 하면은 누구나 쉽게 좀 할 수 있습니다. 하는 방법은 다시 이제 영상 키면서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나요. 자, 그러면은 그 갯지렁이 끼는 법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갯지렁이 같은 경우는 백조기 채비는 좀 뽕돌에 연결되어 있는 바늘과 그 다음에 여기 편대채비라고 하죠. 편대채비라고 있어가지고 여기 바늘 두 개가 있는데 거기다가 이제 하나씩 달고 이제 시작을 하면 됩니다. 끼우는 방법은 뭐 그냥 뭐 별거 없습니다. 그냥 하나 빼가지고 입술 깨기라고 해가지고 그냥 끼우기만 하면 됩니다. 어차피 갯지렁이 같은 경우는 물속에 들어가면은 중간 부분이 다 그냥 끊어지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끼우기만 하면 됩니다. 입술만 끼워도 잘 나올 때는 그냥 막 어마어마하게 나오니까요. 그냥 자, 이게 끝입니다. 이렇게 캐스팅 하는 방법은 자, 좋고 그냥 머리 할 필요 없이 그냥 쭉 내리면 됩니다. 내려서 바닥을 이제 찍은 다음에, 바닥을 찍으면은 텐션을 좀 잡은 다음에 바닥 확인한 후에 텐션만 잡은 다음에 그냥 가만히 있으시면 되거든요. 그러다가 조금 텐션만 유지하고 있다가 갑자기 근데 우두두둑이나 뭐 툭툭툭툭 건들거나 아니면 낚싯대가 쭉 들어가면은 챔질하면 그게 끝입니다. 이게 별다른 이거는 뭐 액션 같은 거 필요 없고 그냥 한 번씩만 그냥 바닥만 조심하면 되고, 이렇게 해서 낚시를 이제 시작하면 됩니다. 아, 그리고 여기 보시면요, 이게 클램프는 클램프, 이게 기디버디 멀티 선상 거치대에서 나온 기디버디 클램프입니다. 클램프. 이번에 나온 것 중에 보니까 클램프 쪽에 이쪽에 보시면요, 이번에 액션캠까지 같이 이제 같이 할 수 있도록 좀 나왔습니다. 그 여기 트레이는 거치대 같은 경우는 제가 집에서 안 가져오고 이 무창포 리더스호에는 거치대가 있기 때문에 이 클램프만 가져와서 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뭐 촬영할 때 삼각대가 필요 없이 그냥 이거 기디버디 선상 거치대 하나 가져오면은 상당히 좀 편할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러고 좀 촬영을 해보니까 상당히 좀 편한 것 같습니다. 예, 계속 낚시 이어서 하겠습니다. 나여 출발합니다. 오, 뭐야? 저 뭐야 저거? 수조기? 아닌데.
이 수조기는 여기 금색이에요.
잠깐만. 아니, 뭐 이렇게 커 이게? <laughs> 뭐 잉어야 이거? 바닥을 찍은 다음에 한 번씩 급해질 만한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좀 이따가 한 번씩 들었다 넣었다 바닥을 찍고 한 3초 정도 있다가 한 번씩만 딱 들고 놓고 바닥만 확인하고 한 번씩만 딱 하면은 툭툭툭 할 때 그냥 지그시 올리면 됩니다. 와, 이제 한 마리 왔습니다. 아, 나요. 빠이나? 와, 이거 뭐야, 이거. 이야, 작다, 작아. 참. 아, 이거 잡을 때는 잡고. 와, 씨, 뭐야, 너 이거. 차. <laughs> 야, 이거 너무 작다. 어우, 맞습니다. 아유, 이거 장대 같다, 이거 느낌이. 아, 장대. 가지고, 오, 침, 오, 좋아. 오, 사이즈 좋다. 아, 나요. 오, 사이즈 좋은 백조기. 어우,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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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야, 한 손으로 잡기 힘드네. 오, 좋아. 어이구. 와. 어우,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장대인 줄 알았는데, 아우, 이 정도로 딱 한 30마리만 잡아도 저 보기에는 조금 작은 것 같은데, 이 정도면 뭐, 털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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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지마. 어허, 나요. 아따, 맛있다, 맛있어. 아, 맛있는 사이즈. 아차. 와, 이런 욕심쟁이. 좋습니다. 이 정도면은 집어넣고, 너무 기니까 조금 잘라서 딱 이 정도면 딱입니다. 아하, 좋았어. 와, 보리멸.
보리멸도 맛있다고 합니다. 초밥의 재료로 많이 사용되는 보리멸은 담백하고 고소한 별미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저는 그냥 조사님들 다 드렸습니다.
와, 백조기 아니고 보리멸이구나. 이야, 이 욕심쟁이 봐라. 야, 찌까나도 참. 백조기 저기 저기. 아, 또 작다. 아유. 오케이, 백조기. 저기 저기 저기. 아, 또 작다. 오케이, 백조기. 가만히. 비닐 털기, 비닐 털기.
쾅쾅쾅쾅 배가 움직이면서 비늘을 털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백조기 낚시 많이 잡히면 좋겠지만 바다가 주는 만큼 만족은 못하지만 어쩔 수 없죠. 그래도 올해 가장 많이 잡은 어종입니다. 아직은 백조기가 아니라 십조기인 듯합니다. 좀 더 기다렸다 잘 나오면 백조기 말고 만조기 잡으러 와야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잡은 겁니다. 작은 것도 있고 큰 것도 있고, 확실히 그 뭐냐 장마가 와서 비가 좀 많이 온 다음에 이제 낚시를 하니까 확실히 좀 잘 안 되네요. 근데 조금 지나면은 한 다음 주부터나 잘 나올 것 같습니다. 바로 이어서 이벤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 let's go! 네, 이다입니다. 자, 지금부터 이벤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이벤트를 시작하기에 앞서 제일 먼저 중요한 구독, 알람을 좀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특히나 알람이 제일 중요한데, 당첨이 되고도 그 델리리그 2세대 채비를 못 받으신 분들이 몇몇 분 좀 계셨습니다. 제가 이제 댓글까지 남겨가지고 했는데도 연락이 오신 분들도 계시고 지금까지 연락이 없는 분도 좀 계시거든요. 그러니 꼭 알람 설정 확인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델리리그 2세대 나눔 이벤트 시작합니다. 오늘도 유튜브 영상 댓글에 이벤트 참여라고 하시면 추첨을 통해 총 5분에게
델리리그 채비 2세대 두 개씩 드립니다. 두 개씩. 채비가 한 개에 그 두 개씩 들어있거든요. 총 두 개를 드리는데 영상이 올라가면은 바로 이벤트 참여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당첨자분들은 유튜브 게시물에 있는 이메일이나 나여밴드에서 저에게 1대1 채팅으로 성함, 주소, 전화번호를 주시면 영상이 올라간 후 일주일 뒤에 발표합니다. 당첨자 발표 후 다시 일주일 동안 당첨자분이 연락이 안 될 시 무효가 되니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매번 새로운 영상이 올라가도 당첨 중복이 가능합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당첨의 행운이 있길 바랍니다. 유튜브 고정 댓글에 나여밴드 초대장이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누구? 나야.